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단 찰리입니다. 자, 오늘 상지건설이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자리는 그저 하락으로만 볼 게 아니라 상지건설은 3차 파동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상승의 시작이고 왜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것인지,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상지건설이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그리고 오늘 장중에도 25%가량 급등을 기록하면서 이틀 연속 폭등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거래량은 터지기 직전에 항상 조용하고 지금 이 눌림목 구간은 세력들이 조용히 힘을 모으고 있는 거라 폭등 예상한다고, 이 기회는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이틀 연속 주가가 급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그럼 이때 급등이 일어난 이유를 다시 생각해보면 이재명 관련주로 인해서 1차 파동이 강하게 나왔고 그 다음 2차 파동을 만들면서 강한 흐름을 보여줬죠. 그리고 세력들의 매도 진행으로 주가가 다시 내려왔는데 상지건설은 아시다시피 정치 테마주죠. 이렇게 계속 내려오던 주가가 어떤 호재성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를 찍게 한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지건설을 이렇게 상한가 찍게 만든 호재나 재료가 없습니다. 공시도 없고 수주도 없고 그렇다고 실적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상한가를 찍었다? 그럼 딱 하나죠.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이 지금 선매수를 하면서 가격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작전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주주분들 중에 이 구간에서 많이 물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주가가 올라서 손실 복구가 조금 됐다고 매도하실 생각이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세력들은 주가를 더 올릴 거거든요. 공매도 추이를 한번 보시면 계속 공매도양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기에서도 공매도양이 계속 쌓였다는 얘기예요. 지금 상지건설은 매물 소화 과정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공매도들이 손해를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은 이 공매도 물량들을 다 털어먹고 세력들의 선매수로 인해서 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이 두 번의 상승을 만들어 놓고 절대 안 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매물 소화 과정만 잘 이루어지면 그에 맞게 재료도 나오고 거래량도 본격적으로 같이 붙어주면서 주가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겠죠. 지금 상지건설은 작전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분들은 여기서 마지막 탈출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지금 구간은 아직 상승의 초입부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낮추시면 충분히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세력의 수급을 장중에 실시간 모니터링하면서 변동성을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개인 주주분들께서는 본업이 따로 있으실 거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뉴스나 차트 거래량 이런 걸 다 보면서 순간순간 대응하시기란 쉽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주주님들도 아시겠지만 주식은 결국 실시간 대응이 생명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알고 있어도 타이밍을 놓치면 수익은커녕 손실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정보방에선 갑작스러운 이슈나 급등락 변동성이 와도 주주분들이 즉각 대응하실 수 있도록 최적의 매매 타점과 최고의 매매 사인을 제공해드리고 있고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자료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서 주주분들께서는 쉽게 정보를 확인하시고 타점을 따라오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정보들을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한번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 대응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상지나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안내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기 전에 정보방에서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 네 가지 내용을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단타와 스윙 종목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은 평균적으로 2, 3거래일 정도 보고 있고 스윙 종목은 한 달 이내를 잡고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정보방은 종목 진단과 재료 그리고 거래 패턴을 분석해서 주주분들에게 최적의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단타 스윙을 통한 빠르고 효율적인 수익을 노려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실시간 추천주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시죠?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란 정말 생명인 거 기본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고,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수익도 기회도 멀어지는 거예요. 저희 정보방에선 매수와 매도 타이밍, 손절과 익절, 추가 매수의 신호까지 이 모든 신호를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춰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실시간 정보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얼마나 중요하고 유용한지 말씀 안 드려도 주주분들께서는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저희 정보방에서 먼저 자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해당 영상의 핵심 정보와 종목 자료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정보방에 계신 주주분들은 자료를 미리 받아가시니까 남들보다 철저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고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대응이 빠른 사람만이 수익을 얻는 시대예요. 한 발 앞서서 움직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보유 종목 리뷰와 대응 전략 제공입니다. 대부분 주주분들께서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 매도를 해야 할지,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들고 있어야 하는 건지 라는 애매하신 종목들이 꼭 있으실 겁니다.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손익 분석과 향후 전략까지 전부 맞춤형 가이드를 제공해서 투자 성과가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가격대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손절이나 추가 매수를 언제 할지, 그리고 종목별로 최적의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걸 상세히 안내드리고 있어요. 투자에서 중요한 건 분석보다는 실행입니다. 이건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전략이죠. 이 모든 혜택들이 정보방에서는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찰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대응을 통해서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좀 더 편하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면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실 텐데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메시지가 적혀 있고 문의 내용 적는 칸이 보이실 겁니다. 주주분들께서 직접 시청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떤 종목이 물려있고 상담이 필요하신 종목이 있다면 편하게 적어서 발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략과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 화면으로 보시면 글 밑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글이 펼쳐지면서 아래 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텐데 정보방 입장 링크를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 주주분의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게 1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